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말씀의 풍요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주일에 두 번의 예배와 수요일 그리고 매일의 예배를 합치면 여덟 번 말씀을 듣습니다. 여기에다가 제자훈련이니 뭐니 하면서 성경을 접하는 시간까지 합하면 그 어떤 기독교 국가라 할지라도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말씀의 풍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의 다양한 매스미디어를 통해 언제든지 말씀이나 성경 공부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씀의 풍요 속에 영적 빈곤이 있습니다. 풍요로운 말씀들이 진심으로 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데 모든 힘을 쏟고 있다면 그야말로 풍요 속의 풍요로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겠지만 정작 그 수많은 말씀들 중에 대부분이 성경의 본래적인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음성을 들려주기보다는 종교성에 사로잡혀 있는 인간의 음성만 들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시대는 정작 풍요로운 말씀 속에서 진정한 선지자와 사도들의 음성은 듣기가 쉽지 않고 하나님의 뜻도 발견하기 힘든 영적 빈곤의 시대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풍요 속의 빈곤의 모습을 드러내게 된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것은 말씀에 대한 권위를 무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자기 개인적인 어떤 이득을 얻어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이득이 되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발견되고 하나님 앞에 더욱 더 작아지고 나중에는 형체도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자신에 대해서 발견할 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성경에는 세상적인 성공, 영광, 승리, 행복 등 달콤한 것들이 가득할 것으로 기대하고 그것들을 얻고자 하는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교자는 이 기대를 채워주기 위해서 성경 안에서 그런 세상적인 달콤한 것들을 끄집어내기에 애를 쓰다 보니 교회에서 성경의 권위란 찾아볼 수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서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분명히 성경 안에는 꿀보다 더 단맛의 말씀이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백사 절에 주의 법도로 인하여 내가 명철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라는 말씀을 보면 결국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되고 그 죄를 미워하게 하는 명철을 가져다 준 말씀의 맛이 꿀보다 달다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기록하였지만 성경을 기록한 주체는 성령님이시며 해석하는 주체도 성령님이십니다. 인간은 유기적 영감으로 기록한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교리적으로 많은 신학적인 주장이 있습니다. 기계적 영감설, 축자 영감설 등 여러 주장이 있지만 지금 이 시간 성경 기록자에 대한 신학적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오늘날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해석의 잘못은 말씀의 잘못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칼빈주의라고 주장하는 교회라면 성경은 인간의 손으로 기록되었지만 인간이 자기의 학식을 가지고 기록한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였다는 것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은 인간이 자기 학식, 자기 경험, 자기 철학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지혜로 기록하였다는 것에 동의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령의 지혜로 기록하였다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성령의 지혜로 기록하였다는 것은 성령은 불러주고 인간은 그것을 받아 썼다거나 가만히 묵상하고 있는데 써야 할 내용이 생각나서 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성경을 기록한 자가 자기가 보고 들은 모든 사건의 하나하나를 하나님 편에 서서 바라볼 수 있는 깨달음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깨달음이 성경을 기록한 저자들마다 똑같지 않습니다. 깨달음이 같지 않다는 것은 성령이 다르다거나 서로 틀린 것을 깨닫게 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어떤 사건을 하나님 편에 서서 바라볼 때 어떤 저자는 예수는 메시아다 라는 것을 깨달은 반면 또 다른 저자는 십자가를 믿는 것은 고난이다 라는 것으로 깨달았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완벽하게 동일하지 않습니다. 같은 사건을 이야기하면서도 서로 다르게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십자가 사건을 이야기하면서도 서로 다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들이 예수님을 욕하는 것으로 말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한 강도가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해 달라는 말을 함으로 구원을 받는 내용이 있습니다. 만약 복음서가 단지 예수님의 출생부터 시작해서 부활 때까지의 역사적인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기록되어진 것이라면 모든 복음서가 같은 이야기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저자들마다 기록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고 의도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한 사건을 가지고도 서로 다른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마태는 예수님만이 구약에서부터 언약된 메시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메시아임을 변증하는 데에 초점이 모아져 있습니다. 반면에 마가는 복음을 소개하면서 고난은 예수님의 생애에 동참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어짐으로 온 인류에게 미치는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해석에 대한 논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왜 교회가 풍요 속에 빈곤이 되었는가를 말하고자 함인데, 그것은 성경을 저자와 같이 하나님 편에 서서 바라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기록한 자의 기록 목적을 무시해버리고 자기중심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려 하니까 말씀은 홍수를 이루지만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생수가 빈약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수가 빈약하기에 영적인 갈증을 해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때 그 사건을 살펴보면서 참으로 우리의 빈곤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은 나는 십자가를 잘 알고 있다라고 스스로 자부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잘 안다라고 자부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안다는 것은, 주님의 죽으심을 안다는 것은 자기를 포기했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기를 포기하는 일에 너무 빈곤합니다. 십자가의 정신이 성장하는 교회보다는 성도수, 교회 재정, 교회의 사이즈가 성장하는 교회에 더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자기를 포기하는 삶 속에서 주어지는 기쁨이나 위로보다는 세상적인 부여와 물질 속에서 주어지는 기쁨과 행복을 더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자는 자기를 포기하는 십자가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꼭 물질을 멀리하고 교회 부흥을 멀리해야만 하는 것이냐라고 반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물질을 멀리한다고 십자가 정신으로 사는 것이 아니며 교회 부흥을 멀리한다고 해서 십자가의 정신이 흐르는 교회가 아닙니다. 문제는 십자가의 위로와 기쁨을 위해서 사느냐 아니면 세상에서 얻어지는 기쁨과 행복을 위해서 사느냐입니다. 만약 십자가로 인해서 주어지는 기쁨을 안다면 세상적인 물질에서 교회 부흥에서 기쁨을 찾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기독교이기 때문에 의례히 해야 할 말 정도로 여겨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식상해져 있다 보니 십자가에 대해서 날마다 새로움을 가지지 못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십자가에 대한 말씀은 풍성한데 십자가에 대한 새로움은 너무나 빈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정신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삶도 빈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육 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 외침은 정작 마지막 때 우리들이 심판으로 버림받을 때 우리들이 입에서 나와야 할 외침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입에서 이 외침이 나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당할 버림받음을 예수님이 대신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철저히 버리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죽이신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자리까지 낮아지신 것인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것을 보면 예수님의 외침은 이미 다윗이 하나님께 했던 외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보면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거리요 백성의 조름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언약을 통해서 오실 왕이 사람들에게 어떤 대우를 받게 될 것인가를 다윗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모습까지 낮아지셨습니까? 벌레의 자리까지 낮아지셨습니다. 벌레로 취급받는 그 자리까지 낮아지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벌레는 정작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그 자리까지 낮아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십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아십니까? 내가 벌레 같은 존재인데 그 자리에까지 예수님을 낮추시고 희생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청받게 된 것을 아십니까? 이것을 진심으로 아는 성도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쁨으로 노래할 수 있습니다. 세상 것이 없다고 해도 이 하나님의 사랑만으로 배부르며 세상 일이 괴롭다 해도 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노래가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벌레 같은 존재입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지렁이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기분 나쁘더라도 정작 이것을 인정하게 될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벌레로 인정할 때 비로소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마음 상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이러한 삶으로 끌고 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삶에 너무나 빈곤합니다. 그래서 수없이 자기 자랑과 욕심과 비교와 시기와 다툼이 끊이지 않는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우리를 새 사람 되게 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벌레로 취급받는 그 자리까지 낮아지신 예수님의 죽으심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게 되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당하신 것입니다. 이 고통을 짐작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자식을 낳아서 온갖 정성으로 길렀는데 나중에 커서 자신에게 힘이 주어졌을 때 부모를 멀리하고 부모에게 칼을 들이댄다면 부모로서 그 고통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자식을 사랑하고 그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를 안다면 그리고 내 삶에 받아들였다면 우리에게서 보여져야 하는 것은 오로지 예수님의 희생만이 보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모습에는 너무나 빈곤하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오십일, 오십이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일어난 현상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일어난 현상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 것입니다. 성소 휘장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 인간이 들어갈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입니다. 휘장은 법궤가 있는 거룩한 곳과 법궤가 없는 곳을 구별하고 있습니다. 법궤가 있는 곳은 생명이 있습니다. 매년 한 번씩 대속죄일에 피가 뿌려짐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죄인인 인간은 거룩한 그곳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를 거두어 가셨기 때문에 더 이상 법궤에 피 뿌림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거룩한 장소가 따로 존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디든지 십자가의 정신으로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의 희생을 보여주는 그 자리가 바로 거룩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거룩한 삶입니다. 누구든 이것을 외면할 때는 심판을 면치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성소는 예루살렘 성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이 하나님이 계시는 지성소이기 때문입니다. 지성소에 피 없이 들어온 자는 죽었습니다. 그렇듯 지성소가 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피를 무시하고 십자가의 정신을 외면하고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부르며 세상을 사는 자는 결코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둘째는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습니다. 이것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이 땅의 세상은 다 깨지고 사라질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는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사는 것만이 망하지 않고 새로운 나라에 영원히 사는 길임을 보여줍니다. 셋째는 무덤이 열리고 자던 성도의 몸이 다시 일어났습니다. 무덤은 인간의 죽음 때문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죽음은 죄의 결과입니다. 인간의 죽음이 있는 이상 죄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무덤이 열렸다는 것은 그 죄에서 풀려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모든 죄에서 해방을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무덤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내 중심으로 말씀을 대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통해 지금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 중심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의 중심, 핵심인 십자가의 의미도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말씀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고 그 깨달은 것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깨닫고 십자가 정신으로 십자가의 길을 걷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